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누구나할수있다 스마트폰 1인 미디어 교육 전문가 이태영 감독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촬영 시 노출 조절에 대한 기본 테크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을 촬영하면서 노출을 맞추시나요? 예, 노출을 맞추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조금 스마트폰을 오랫동안 촬영해 보신 분이고요. 일상은 보통 분들은 그냥 자동으로 촬영하잖아요. 이제 앞으로는 자동과 수동, 적정 노출을 찾는 그런 거를 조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면서 최상의 영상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적정 노출이라는 걸 찾아야 됩니다. 노출의 어떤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카메라맨들은 자기 어떤 작업 스타일에 대해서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노출을 주기 위해서 우리는 무작정 F 5.6 이런 F-stop만 의존할 수는 없어요. 조리개, 셔터 속도, ISO 이런 거를 잘 적절히 섞어서 내가 어떤 용도로 조리개를 열어야 되는지, 어떤 용도로 셔터 속도를 줘야 되는지 안 줘야 되는지, 어떤 용도로 내가 ISO를 높여야 되는지 낮춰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가 촬영을 하다 보면은 조리개를 많이 열었을 때와 적게 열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적정 노출에 의해서 조리개를 닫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안 되겠죠. 열어야 된다면은. 자, 열어야 되는 경우는 인물을 찍는다든가 뒤를 백 포커스 시킬 때는 조리개를 많이 열어야 되는데 나는 계속 f5.6으로만 찍을 거야. 예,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목적은 우리는 노출 부족이나 과다 현상을 막기 위해서 적정 노출을 찾게 돼요. 자, 우리가 적정 노출을 라이팅을 비춰서 찾는 경우도 있어요. 라이팅을 비춰서 찾는 경우는 손바닥을 이렇게 촬영을 해서 손의 이 스킨 톤이 잘 나오게 되면은 적정 노출을 찾다고 보면 되겠어요. 자, 노출이 부족하면 그림자에 컨트라스트가 생기고 검정색이나 어두운 색을 받아들이는 게 불가능해져요. 노출이 부족하면은. 그래서 적정 노출을 찾아줘야 검정톤과 그레이톤, 흰 톤을 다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노출이 과다하게 되면 하이라이트 톤이 되겠죠. 하이라이트가 되면 우리는 좀 약간 좀 신비스럽게 보이기도 해서 일부러 촬영할 때 좀 하이라이트 톤을 좀 높여서 콘트라스트를 강하게 해서 그렇게 촬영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노출이 부족하다거나 과하면 칼라까지 깨져서 채도와 균형이 깨지면서 바란스가 깨집니다.
두 번째 이제 연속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조명의 연속성은 스틸 사진하고는 좀 다르겠죠. 스틸 사진은 한 장소에서 어떻게 절연된 단위로 최적의 노출을 찾아내면 되지만 동영상은 카메라가 수시로 이동을 하고 피사체가 이동을 하는 거에 따라다니기 때문에 적정 노출 잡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적정 노출을 잡는데도 많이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동영상은 숏에서 숏까지, 한 시퀀스에서 시퀀스까지 모든 컬러 톤이 일률적으로 유지가 돼야 돼요. 그래서 노출의 적정 노출을 찾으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디에 가서는 갑자기 조리개가 열려서 환해지고 어디 가서는 조리개가 닫혀서 어두워지면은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떤 키 라이트 영역을 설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사람의 피부톤이 키 라이트에 맞춰지면은 그 피부톤만 찾게 되면은 적정 노출 찾는데 큰 어려움은 없어요. 우리는 시퀀스를 통해서 같은 농도와 칼라 밸런스의 연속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촬영을 해보면 알겠습니다. 자, 카메라맨들은 한 숏에서 한 숏까지의 그 키톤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피사체의 노출을 잘 맞추게 돼요. 네? 노출하다 보면 반사돼서 되돌아오는 그런 빛에 의해서 카메라의 노출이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분명하게 꼭 수동 노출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자동으로 하는 게 편리해요. 자, 그 다음에 흰색이 희게, 검정색이 검게 보여야 되는 게 적정 노출입니다. 흰색이 희게 보이지 않고 검정색이 검게 보이지 않는다면 그건 적정 노출이 맞지 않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 회색 톤이 보이는 그 피부색은 일정하지 않게 되는 거죠. 예, 우리는 영화에서는 중간색보다는 콘트라스트가 강해서 어두운 건 어둡게, 밝은 건 밝게 해서 좀 영화적인 요소가 좀 보일 수 있게 적정 노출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으로 누구나 영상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스마트폰은 명기죠. 촬영, 편집, 업로드까지 원스톱으로 될 수 있는 이 어마무시한 거. 자, 스마트폰 촬영 편집 노하우를 계속 이 감독이 업로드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촬영이 아니더라도 영상 제작에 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태영튜브 채널 잘한다 싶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유튜브누구나할수있다 다큐멘터리 이태영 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